안녕하세요. 청곡 박일규입니다. 오늘의 성어는 적재, 적소인데요. 이건 맞을 적, 이거 재물재, 똑같이 맞을 적 바소인데 재물을 맞는데 그 장소에 맞아야 된다. 그래서 적재적소인데 모든 곳에서 이 적재적소를 잘 활용해야 모든 업무에서 발전이나 성과가 이렇게 나는데요. 하나의 세종대왕이께서 하신 그런 적재적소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면, 세종대왕은 한글, 즉 국보에서도 지금 70호인데 남대문보다 앞서서 1호로 하자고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우리나라는 한글을 만드는 데는 지금 적재적소 인재를 잘 기용을 해서 우리가 한글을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집현전의 운영이라든지 또 장영실의 그런 과학자라고 할까요? 처음에는 신분이 아주 낮았는데도 그의 하는 기능이나 학문을 보고 이렇게 잘 차용했는데, 이 황희정승에 대한 이렇게 기용한 용인술이라고 해서 이렇게 보면은 황희정승은 청백리로 참 우리나라의 모든 학자나 이렇게 귀감이 될 정도의 그런 일을 하는 분인데, 그 학자 중에 그분을 이런 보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상한 언사를 써서 황희가 이렇게 그 직함에서 내려놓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도 세종대왕께서는 황희의 그런 청백리에 대한 그런 내용을 이렇게 잘 감지를 하고, 그 사람은 그런 나쁜 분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기용해서 그 세종대왕의 그런 한글을 비롯한 모든 일을 하는데 최고의 그런 관직을 가진 분들을 이렇게 함께 이렇게 했기 때문에 세종대왕이 그런 적재적소가 이렇게 잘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해서 적재적처, 이것도 고처기 때문에 또는 그 적시적기, 이렇게 해서 지금 말한 적재적소와 적시적기에 대한 이런 글이 있는데, 그 임진왜란 때 이순신이 한 것도 보면은 이건 맹서인데요. 서해 어룡동, 이것은 서약을 하니까 고기와 용이 움직였고, 또 산에 맹세를 하니까 초목이 이렇게 알렸다 하는 이충무공의 그런 적재적소라고 하나 하는 서해 유성룡 그런 학자가 제일 이렇게 이순신에 대한 신뢰나 이런 것들이 적재적소에 해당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는 모든 일을 할 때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적재적소의 그런 긴재를 등용하는 일에 잘 앞장도 서야 되고 모든 일에 힘을 모으시라고 적재적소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심사숙고로 모든 일을 할 때는 적재적소와 같은 그런 우리가 업무를 추진하시라고 심사숙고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청곡 박일규였습니다.